북한에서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 최전방 디엠지 초소에서 벌어졌습니다. 군복을 입은 일곱 명의 북한 군인이 총알을 뺀 채 목숨을 걸고 남쪽을 향해 달렸습니다. 이들은 충성심이 아닌 오직 살기 위한 인간의 본능으로 국경을 넘는 충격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과연 그들이 배고픔과 감시를 피해 달린 그 길 끝에서 발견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지! 정체를 밝히시오. 스피커에서 울린 경고방송. 저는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손을 들었습니다. 오 분 전까지 달렸던 심장이 이제는 공포로 터질 것 같았습니다. 어둠 속에서 남한 군인들이 나타났습니다. 저희를 포위했습니다. 수많은 총구, 그 총구들이 저희 일곱 명을 향했습니다. 이렇게 죽는 건가? 십 분 전까지만 해도 저는 북한 인민군 최전방 초소의 병사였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모든 것은 삼 일 전 그날 밤에 시작되었습니다. 전방 초소, 배급은 이미 끊겼고 삼 일째 굶고 있었습니다. 고참들은 아래 병사들 목까지 훔쳐먹었고 몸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어떤 날은 초소 근무 중 갑자기 기절하는 애도 있었습니다. 추위, 배고픔, 그것들이 저희를 갉아먹었습니다. 정치지도원은 달랐습니다. 그는 저희의 굶주림을 보면서도 말했습니다. 수령님에 대한 충성심이 부족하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속으로 되뇌었습니다. 충성? 우리가 뭘 먹고 충성한단 말입니까? 그때부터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굶주림은 인간의 모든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하지만 동시에 생존 본능을 깨웁니다. 가장 원초적인, 저희는 더 이상 말을 섞지 않아도 알았습니다. 서로의 눈빛만으로 같은 생각, 이대로는 못 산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저희의 대화 속에서 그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습니다. 탈출, 그것은 단순한 도주가 아니었습니다. 굶주려 죽느니 차라리 총살을 각오하고 자유를 향해 달려보자는 절규였습니다. 저희는 매일 밤 계획했습니다. 교대 시간, 지휘관의 동선, 머릿속으로 시뮬레이션했습니다. 북한 군인에게 국경을 넘는다는 것, 그것은 곧 자신의 목숨과 가족의 안전을 완전히 포기하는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배고픔이 그 모든 공포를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날 밤, 하늘이 저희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아니, 마지막 시험을 내린 것인지도 모릅니다. 그날 밤은 유난히 날씨가 굳었습니다. 매서운 눈발, 시야가 흐려졌습니다. 일 미터 앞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날은 경계가 느슨해진다는 것을 저희는 알고 있었습니다. 야간 교대가 평소보다 늦어졌습니다. 그리고 믿기 어렵게도 지휘관이 술에 취해 쓰러져 있었습니다. 하늘이 준 기회, 이런 완벽한 틈은 다시는 오지 않을 것이라고 직감했습니다. 저희 일행 일곱 명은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눈빛만으로 모든 대화가 오갔습니다. 혼자 도망치면 무조건 총살. 하지만 다 같이 가면 최소한 한 명은 살아남을 수도 있다. 저희는 행동을 개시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일, 총알을 빼는 것. 총을 들고 달리면 남조선 군대가 저희를 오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장간첩, 침투조, 그들이 사격할 것이었습니다. 저희는 무기를 버리고 맨몸으로 달릴 때만이 귀순으로 인정받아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탄창을 분리했습니다. 총알을 하나하나 빼서 땅에 묻었습니다. 그 순간 저희는 더 이상 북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저희는 그저 살고 싶은 일곱 명의 사람이었습니다. 모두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희는 마지막으로 서로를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굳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오늘 아니면 끝이다. 이 말은 곧 이 길의 끝은 자유 아니면 죽음뿐이라는 일곱 명 공동의 맹세였습니다.
등 뒤로는 지휘관의 코 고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습니다. 저희의 심장 소리는 눈발이 흩날리는 소리보다 더 크게 울렸습니다. 저희는 일렬로 어둠 속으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 순간 뒤에서 불빛이 켜졌습니다. 숙소 문이 열리는 소리, 누군가 깨어난 겁니다. 저는 아직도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디엠지를 향해 달리면서 눈물이 났습니다. 그것이 두려움 때문인지 아니면 생전 처음 느껴보는 자유가 눈앞에 있어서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저희는 전방 초소에서 디엠지 철책까지의 거리를 계산하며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 거리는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디엠지는 죽음처럼 조용했습니다. 제 귀에는 세 가지 소리만 들렸습니다. 발밑에서 부서지는 눈, 터질 듯한 심장, 그리고 뒤에서 쫓아올지 모를 총성. 저희는 혹시라도 발각될까봐 최대한 소리를 죽이려 했습니다. 하지만 심장이 터질 듯이 뛰었고 거친 숨소리가 저희의 귀를 가득 채웠습니다. 삼백 초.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 거리는 저희 인생에서 가장 길고 무서운 시간이었습니다. 어느 순간 멀리에서 스피커가 울렸습니다. 정지. 정체를 밝히시오. 남조선 군대의 경고방송. 저희는 목표 지점에 도달했음을 직감했습니다. 저희는 더 달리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멈춰섰습니다. 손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살려고 미친 듯이 달렸는데 바로 눈앞에서 총알을 맞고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 남한 군인들이 어둠 속에서 나타나 저희를 포위했습니다. 수많은 총구가 저희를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저희 북한 군인들과 달랐습니다. 침착했습니다. 엎드려. 손머리 뒤로. 저희는 그대로 눈밭에 눕고 눈을 감았습니다. 그때 제 옆에 있던 친구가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모두의 긴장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진짜로 살기 위해 용기를 냈습니다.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우리는 귀순하겠습니다. 총은 버렸습니다. 그러자 남한 군인 중 한 명이 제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괜찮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안전하게 보호하겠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처음으로 살아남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저희는 눈을 가린 채 어딘가로 끌려갔습니다. 신문실로, 트럭에 실렸습니다. 눈을 가린 채 저희가 처음 타보는 남조선 트럭은 너무나 따뜻했습니다. 오랫동안 추위에 떨었던 저희에게 그 온기는 생명의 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 온기를 아직도 기억합니다. 대대본부 군의관이 저희 몸을 체크했습니다. 며칠을 굶었던 저희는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였습니다. 이어진 합동조사. 왜 왔습니까? 몇 명이 탈북했습니까? 기본적인 질문들. 하지만 북한에서 겪었던 것처럼 고통스러운 신문은 없었습니다. 남조선 군인들은 저희를 때리지 않았습니다. 고함도 없었습니다. 욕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게 가장 낯설었습니다. 무서운 게 아니라 너무 따뜻해서 무서웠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던 적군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조사실에서 모든 것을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배급이 끊겼습니다. 중대장이 우리를 때리고 굶겼습니다. 살려고 왔습니다. 신문관 한 분이 제게 물었습니다. 귀순한 걸 후회합니까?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로 대답했습니다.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살기 위해 선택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전기불이 꺼지지 않아도 고장 신고를 받을 걱정이 없다는 것.
휴대전화를 사도 보위원이 조사하지 않는다는 사실, 너무나 이상했습니다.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당연한 자유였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하나원에서 심리치료도 받고 남한 사회의 일상교육도 받았습니다. 우리 중 몇 명은 경비 일을 시작했습니다. 몇 명은 기술학교에 들어가 새로운 삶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가끔 디엠지 철책과 그날의 눈발이 꿈에 나옵니다. 하지만 깨어나면 저는 더 이상 전방 초소의 굶주린 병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저희는 그날 밤 죽지 않기 위해 달렸습니다. 그 길 끝에서 저희는 자유를 만났고 다시는 돌아가지 않을 삶을 얻었습니다. 저희의 탈북은 정치적 이념이나 거창한 대의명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인간답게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배고픔에 굴복하지 않고 스스로의 생존을 위해 용기를 냈던 일곱 명의 평범한 군인의 이야기입니다. 만약 누군가 제게 묻는다면, 그날 다시 선택할 수 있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저는 또다시 달릴 겁니다. 살기 위해, 인간답게 살기 위해, 남쪽을 향해. 지금까지 북한 군인 일곱 명의 디엠지 집단 귀순 사연을 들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숨겨진 북한의 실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이처럼 진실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